나는 세계 제일의 행운이야.
필요하다면은 얼마든지 준다고. 단 가장 일을 많이 하는 놈에게 준다. 이번에는 담배도 잔뜩 가지고 왔다. 술도 있다고. 자, 좋지. 이것이 필요한 놈은 우리 배를 플라스틱으로 가득 채우는 거다.
배까지는 멀었나?
네, 약간.
이제 이거 탄환이 떨어졌다. 예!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이? 어이? フォアまで上がらねえかい。
もうちょっと。
くそ、もう弾がねえ。ダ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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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laughs>
야야, 오지 마. 손 놨어.
비켜요! 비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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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간다, 아이고, 아이고. 이래, 아이고, 아이고, 아이, 야, 아이, 야, 가지 말아라. 아이고, 가지 말라고. 마! 나라가 도망간다. 붙잡아, 붙잡아. 아이고, 아이고, 밀지 마. 떨어진다. 어? 밀지 말고 눌러. 아이고, 이 바보. 아이고, 꼭 잡아, 꼭, 꼭. 아이고, 아이고,
빠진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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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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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선장, 이걸 밖으로 내보낼 수 있을까요?
이걸 말이야? 에, 스위치가 있을.
왔다!
아이고, 아이고, 제기라, 야,
선장 좀 빨리요!
아, 시끄러워. 아이고, 이거 멍청이리. 어?
열렸다! 이게 움직일까요?
이거 되는데? 자, 다시 한 번. 자.
아유, 아유, 아유.
그 바다야말로 나의 생명이 인생의 전부입니다. 이제야 넓은 바다로 출발할 날이 올 겁니다. 그럼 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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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괜찮아요?
괜히 서두르다가 자, 그럼 또 오겠습니다.
왜 그러세요?
가까이서 보니까 당신은 정말 미인이십니다.
바보 같은 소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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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 같이 가자.
먼저 갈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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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내가 엄두안에 배를 좀 고쳐놓으세요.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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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옷 입은 비행사라 멋진데.
바보 같은 소리.
아이고, 아이고. 좀 더 빨리 갈 수 없나?
당신이 뛰어내리면 빨라져요.
에? 내 북한 녀석이.
공격해볼 테니까 모두 꼭 붙잡아요.
자, 빨리 조종석에 앉아.
알았어요.
모스키, 그 잠옷 잘 어울리는데?
바보 같은 소리. 밀어요! 자, 아!
비키야, 나쁜 모스키야.
<laughs> 나야 다이스.
잘 있어요, 모스키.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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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같이 가요, 같이. 아이고. 이제 우리도 가자.
아이, 잠깐! 코난! 코난을 왜 두고 왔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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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나도, 아이, 자.
도착했습니다. 빨리 내립시다, 선장.
시키라.
정말 예쁘다.
부끄러워요.